크립토가 딱 여기까지만 올라가면 돼요. 여기, 여기만 돌파하면은 씨, 또 대박 터질 거야. 아마 요, 요 시점만 돌파하면은 칠백 원에서 팔백 원 왔다 갔다 하겠죠. 신고점 찍으려고 올라가겠지. 아마 여기만 돌파하면 칠, 팔백 원은 그냥 가겠다. 신고점 찍으러 올라가겠네. 제 올해 대박코인은 크립토예요. 크립토. <laughs> 전 크립토만 믿고 있어. 아씨, 엔에프티 진짜 너무 아깝다. 씨. 엔에프티. 아, 예전에 엔에프티 그냥 나눠서 몇 개 들고 있을걸.
비트 칠 코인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샌드박스는 이백, 이백 원에 사가지고 사백 원에 왜 팔았는지. 씨. 계속 들고 갔어야 되는데. 씨. 와, 지금 이백 원대 그때 샌드박스 들고 있었으면 지금 얼마야? <laughs> 열 배 넘었네. 아, 샌드박스. 씨.
비켓동 육십사 층님 추천 감사합니다.
크립토는, 아, 진짜 안 팔아야지. 아, 나머지 놓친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 아, 스택스도 진짜 잘 가네.
스토리지도 가겠는데. 보라도 또 올라가겠네요. 와, 씨, 엔에프티 진짜. 하... 엔에프티 놓, 엔에프티 놓친 게 너무 아깝네. 아, 이제 칠천칠백이야. 다시. 칠천칠백은 깨지면 안 되는데. 칠천칠백이 깨지면 칠천백만 원까지 지지라인 다시 봐야 되잖아. 칠천칠백이 깨지면 칠천백만 원대 지지라인 다시 봐야 돼요. 아씨. 저야 뭐 상관없겠지만 엄청 고생할 것 같은데? 여러분들 만약에 칠천칠백 깨지잖아요. 그러면 칠천백만 원이 지지라인이요. 여기까지는 추락해야 돼. 만약에 칠천칠백 무너지면. 저는 뭐 길게 가니까 상관없겠지만 여러분들 막 피 말릴 거예요. 비트코인이 칠천백만 원 근처까지 떨어진다는 건 여러분들 완전 피 말리는 짓이거든. 생각해봐요. 비트코인 칠천칠백만 원까지 떨어지면 나머지 알트들 얼마나 떨어지겠어요? 완전 개폭락하겠지. <clears throat> 어, 솔라나 지금 일부 들고 있어요. 그냥 이더리움하고 비트코인에 그냥 때려 박았어요. <clears throat>
리바오공칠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이제 조금 있으면 십이월이잖아. 그래가지고 솔라나 비중을 살짝 줄이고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에 좀 높였어요. 어차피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떨어져 봐야 손해가 그렇게 심하지 않으니까.
아, 근데 이거 비트코인 칠천칠백 무너지면 완전, 하, 나는 모르겠다. <laughs> 어차피 저는 장투할 거니까 상관없지만 단기적으로 보는 사람은 완전 피말리겠네. 칠천칠백을 여기 요 라인을 지지하면 상관없는데 무너지면 완전 단기적으로는 좆된 거예요.